만화에서나 보던.
차가 공중에 날아가진 않습니다.
지금 택시? 택시를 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종민 지 이름으로 지금 예약을 해놔가지고 빼도 박도 못하게 지금 5만원이 5만원. 이거 꼭 해야 돼? 5만원 들여서? 5만원이면 우리 회식할 수 있는데?
창문 열고 그냥 손 이렇게 내밀면 안 돼요?
미쳤냐? <laughs> 야, 고속주행이라고. 촬영 돼? 네. <laughs> 아, 차에다 토해도 돼요?
봉투가 구비되어 있어요.
아, 1시리즈다. 아, 이거 타는 거야? 야, 근데 진짜 시속 200이 넘어가면 밖에 달면 날아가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거 차 이쁘다. 우와, 우와.
안전벨트 착용하시고요.
네.
M 최초로 사륜구동이 장착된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xDrive 최초로 구동 방식을 변경할 수 있는 최초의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럼 4륜에서 또 바뀌어요?
네.
우와.
그래서 이제 M setup 화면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M xDrive라는 항목이 새로 추가가 돼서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을,
아, 후륜으로 바뀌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코너 돌 때 후륜으로 하세요? 4륜으로 하세요?
일반적인 주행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이 훨씬 더 안전에 도움이 되고요. 여기에서 좀 더 재미를 가미를 한다면 사륜 스포츠 및 후륜구동이 조금 더 재미를 줄 수는 있습니다.
우와. 어우와.
그래서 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두 배의 뒷바퀴로만 이 608마력이라는 출력이 가해지기 때문에 일상주행 레벨에서는 후륜구동 최대한 안전을 위해서
우와. 오. 오. 이게 지금 안전한 거죠?
구형 모델에 비해서 훨씬 더 이 배기 사운드가 다이나믹해졌고, 이제 팝콘 사운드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뒤에서 팝콘 소리 같이.
아, 이거 사운드 오디오에서 더 추가해 주는 거예요? 소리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버튼 여부가 여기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아, 예, 예. 켜져 있네. 아, 끄면, 아, 가짜 소리구나.
다르죠?
선생님 자격증 있죠? 아,
아, 그럼요.
불안해지. 야, 벨트가 너무 쪼여. 오.
상단에 손잡이를 잡고 조금 더 힘있게 버텨주시는 것을.
아. 오.
마지막 드리프트는 앞에 보이시는 이 연속 핸들링 구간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 오, 나 부딪히는 줄 알았어, 저거. 오, 얘 부딪히는 것 같아. 아, 길이 왜 이따위야.
흰색 빨간색 연석을 이제 밟으면 이런 진동이.
아우. 이게 선생님은 편해 보이는데 왜 저만 힘든 것 같죠? <laughs>
일단 저는 손으로도 이렇게 운전대를 통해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옆 사람이 더 힘든 것 같아. <laughs> 이거 잘못된 길 아니에요, 여기?
정상적인 길입니다.
아, 재밌으시죠, 지금? <laughs> 혹시 만화 사이버 포뮬러 보셨어요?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팬이죠.
무슨 에어로 모드인 줄 알았어요, 나 지금.
차가 공중에 날아가진 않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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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오오오. 이게 바로, 와, 잠깐만. 오오오. 오오오. 무서워. 오. 오오오. 오. 우와, 와, 이거 곧 약간 사고 난 느낌인데, 지금? 약간 사고 났을 때 그 느낌인데, 차가 돌아가는 게? 와, 만화에 나오는 그런, 이게 이너셜 드리프트인가요?
イナーシャルドリフト。タイヤのスライドを止めるトラクション制御を解除して、積極的にリアを流す。そしてタイヤのグリップを最大限に使い、ブレーキングとコーナリングを同時に行う。
어어어. 뭐야, 이거. 이거 더블 이너셜 드리프트 아니에요, 그런 거?
ダブルのイナーシャルドリフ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만화에서나 보던, 오, 하야토가 하던 거 아니야? 이게 10분이라고요?
네.
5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그 만화 속에 나오던 그런 드리프트가 진짜로 돼요?
일단은 실제 기반으로 해서 애니메이션들이 제작이 됐고, 그 혹시 이니셜 D 애니메이션 아세요?
그거는 보진 못했는데 뭔지는 알아요.
그게 조금 더 실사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에어로 모드랑 부스터, 뭐 리프팅 턴 이런 것들은 좀 혹은.
근데 리프팅 턴은 좀 오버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야, 카메라 없어졌는데? 저 차에서 탄내 나는데요? <laughs> 아, 타이어 탄내요? 와, 드리프트 대박이다. 나 사고 났을 때 그 기분을 또 느꼈어. 사고 났을 때 윅 하고 팍 하고 차가 이렇게 돌잖아. 방금 그걸 3번이나 했어. <laughs> 누가 들이받은 줄 알았어, 갑자기. 근데 5만 원? 5만 원이면 할만한 것 같아. 근데 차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